안녕하십니까, 이성수의 증시 토크입니다. 자, 8거래일 만에 종합주가지수가 20% 가까이 하락하면서, 자, 이제 종합주가지수의 낙폭은 역대급 하락폭으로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단 8거래일 만에 이런 상황이 발생하다 보니 많은 투자자분들이 힘드신 상황이 이어지리라 생각이 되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 증시 토크를 준비하기 전에, 자, 이번에 하락장과 과거 역대 큰 급락장을 한번 비교를 쭉 해봤습니다. 자, 그 과정에서 좀 특이한 그런 부분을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번 2020년 급락장 생각해 보면은 정말 투자자분들에게 힘든 그러한 구간이긴 하죠. 자, 그러다 보니 이번 하락장이 워낙 가파르니까 과거에 어느 정도 수준의 하락 속도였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역대 낙폭이 컸었던 2011년 8월, 그리고 2008년 금융위기의 피크였던 10월, 그리고 2000년 IT버블이 붕괴되던 그 시기와 한번 비교를 해 보았습니다. 자, 생각해보면 2020년 현재를 제외하고 역대급 급락장이라고 한다면 2011년 8월 둘째 거래일부터 시작된 유럽 쇼크, 이것은 이제 또 다른 말로는 미국 신용위기로 불리기도 하죠. 자, 이게 가장 최근에 있었고, 자, 그 이전에는 우리가 떠올리기도 싫은 2008년 금융위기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 이제 10월은 리먼 파산 등 해가지고 정말 힘들었던 상황들이 계속 연이어졌었죠. 자, 그리고 그 이전에 더 심각한 상황이 또 한 번 있었습니다. 자, 2008년보다도 더 살벌한 하락이 시장에서 나타났던 그때가 있었는데요. 바로 2000년 IT 버블 붕괴가 바로 그것입니다. 자, 이 세 시기와 그리고 최근에 2020년 팬데믹 위기 저 상황을 같이 한번 비교를 해보면서 이번 하락장이 얼마나 급한 하락장인가 이 부분을 비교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자료를 준비해 가지고 도표를 제가 일단 만들어 보고 쭉 살펴봤어요. 자, 지금 화면상의 자료는 청색선이 IT 버블 붕괴 당시 피크 시기, 그러니까 7월 10일부터 해서 대략 50일간 하락세고요. 그리고 2008년 금융위기는 화면상에 긴 빨간색입니다. 이게 2008년 금융위기 당시 10월 하락분입니다. 자, 그리고 2011년 8월 유럽위기 당시는 연두색 선이 바로 2011년 8월 쇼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요.
이 기간하고 그리고 이번에 발생된 2020년 팬데믹 위기 요 상황을 비교를 해보면, 자, 기준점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2월 14일부터 해서 본격적인 하락이 있었으니까 그때부터로 감안해 본다면 이 흑색선이 2월 14일 기준으로 한 하락 속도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우리가 단 8거래일 만에 20% 가까운 하락세를 감안한다면 8거래일 만에 하락한 수준을 비교할 때는 이 굵은 빨간색 선을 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 흑색 까만 선으로 보게 되면은 이번에 낙폭은 기존에 있었던 2011년 유럽 쇼크, 2008년 금융위기, 그리고 2000년 IT버블붕괴 요것과 거의 진배 없는 제법 깊은 하락 속도로 전개되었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다만 그 낙폭 속도가 그 초반에는 그렇게 심하게 전개되지 않다가 이번에 급하게 전개됐는데, 그 급하게 전개된 부분을 잘라서 8거래일이죠. 요 시점을 비교를 해보게 되면 2011년 당시 8월 2일부터 하락했던 그 낙폭 속도와 거의 비슷하게 흘러갔고, 그 기간은 조금 더 길게 지금 현재 진행형으로 지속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사람들의 투자 심리는 과거 2011년 유럽 쇼크, 그리고 2008년 금융위기, 그리고 2000년 IT버블붕괴 그 시기 때에 부담스러운 그런 심리 상황이 다시 만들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10년 만에 겪는 하락장이다 보니 투자자들이 힘들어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요, 최근에 시장 분위기를 보게 되면은 비관이 비관을 낳고 또 그 비관이 또 비관을 낳는 끊임없는 비관론의 부정적인 연쇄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고 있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자, 최근 급락장에 대한 평가가 2000년대 하락장, 급락장, 2008년 금융위기 수준이다라는 평가를 넘어서 이제는 1929년 대공황까지 갈 것이다 라는 이러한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한 분, 두 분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약세장이 지속되게 되면 그 비관론의 상상은 끝없이 전개되게 됩니다. 근데 과연 그렇게 갈 것인가에 대해서는 <laughs> 그건 좀 생각해 볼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1929년 같은 경우에는 어떤 미국의 중앙은행이 연준이 뭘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제대로. 그때 당시는 뭐라 그럴까, 이 과소비에 대한 도덕적 뭐랄까 이 체벌 같은 그러한 분위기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성급하게 금리를 인하한다든가 이런 거를 상상도 하지 못할 때였습니다. 예. <laughs> 좀 그때 당시 워낙 이제 도덕적인 부분을 강조하던 시대였습니다. 그리고 과소비 이런 거를 뭐 악행 뭐 이렇게 생각하던 시기였다 보니, 예, 바로바로 즉각적인 대응이 안 됐어요. 자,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계속 연준도 그렇고 전세계 중앙은행들 그리고 전세계 정부들 금융정책, 재정정책 신속하게 쏟아내고 있지 않습니까? 자, 하지만 이러한 여러가지 금융정책, 재정정책 전세계적으로 등장한다 하더라도, 자, 2011년에도 그렇고 2008년 금융위기 때도 그렇고 2000년 IT버블붕괴 때도 그렇고 전 세계가 망할 것 같은, 예, 그러한 분위기가 투자 심리를 지배했었습니다. 특히나 그 시절만큼 또 낙폭 속도가 빠르게 다가오다 보니 투자자들의 심리는 붕괴 수준까지 이르게 되었고 계속 비관적인 생각을 머릿속에 되뇌 있는 그러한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앞서서 언급드릴 때 분명 지금의 하락 속도가 과거의 급락장하고 하락 속도가 비슷하거나 또는 가장 심했던 낙폭 속도하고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관점에 따라 틀리지만, 자, 그런데 그 급락장이 있고 난 직후에 우리나라 증시 그리고 글로벌 증시 위기가 있고 난 후 어떤 흐름이 있는지 저는 한번 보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단순하게 이렇게 급하게 하락했네, 정말 힘들었겠다, 이렇게 그치면은 예, 우리가 끝없는 또 비관론에 빠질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생각해보면 2011년 8월 쇼크 이후 한두 달 정도 추가 낙폭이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등락이 거듭되는 과정 속에서 여러 가지 금융정책들이 또다시 완화되고 그러면서 위기를 극복해 갔어요. 자, 그러면서 2012년 봄에는 한국 증시가 2011년 8월 쇼크를 상당 부분 회복하는 상승을 보였고, 전 세계 증시가 그 이후 강세장으로 진입하게 되는, 예, 그러한 아주 중요한, 예, 시작점이 됐습니다. 중간에 2015년 중국 버블이 만들어지기도 했었어요. 엄청난 강세장이 그 이후에 전세계적으로 찾아왔죠. 자, 그리고 2008년 금융위기 생각해보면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뭐 양적 완화부터 해서 제로금리 등등 해서 전세계적인 공조 속에서 결국은 위기는 있었지만 등락 후에 2009년 이후 강세장이 시작이 되게 됩니다. 자, 우리나라 2009년에 상승하면서 낙폭의 상당 부분 만회했고 2011년에는 2000포인트로 훨씬 넘어가는 또다시 강한 상승세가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2000년 IT 버블이 붕괴됐을 때는 요때는 좀 시간이 좀 필요했어요. 요때는 특히나 아주 심각한 버블에서 꺼졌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시간은 좀 필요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2011년 8월 쇼크 때는 뭐 아주 심각한 버블은 아니었고, 2008년 금융위기 때는 약간 버블, 2000년 IT 버블 때는 심각한 버블, 그랬습니다. 자, 그런데 이 버블 붕괴 후 우리나라 증시가 초저평가 국면에 들어간 이후 2003년부터는 장기 상승장을 시작하면서 2000년대 중반에 강세장을 만들 수가 있었던 것이죠. 즉, 오히려 극단적으로 급락한 시장 이후에는 새로운 증시의 판도가 열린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어려운 시기, 힘든 시기이긴 하지만 투자 원칙을 다시 한번 강하게 생각하고 세우고 투자에 임하게 되면은 오히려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앞서 언급드렸을 때 큰 고비가 있은 직후 버블이 없는 수준에서 시장은 기회가 만들어지고 큰 상승장으로 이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자주 강조드렸습니다만 시장에서 반드시 생존하십시오. 무조건 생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생존하기 위해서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 빚내서 투자하지 마세요. 자, 제가 빚내서 투자하지 마시라고 계속 강조드리는 이유는 최근에 우연히 접하게 된 이야기가 있기 때문입니다. 제 집사람이 이제 부동산 관련 커뮤니티 글을 자주 보는데 어젯밤에 퇴근했더니 어떤 분이 거기에 글을 올리셨대요. 3억을 주식 투자로 날렸다. 어떻게 순식간에 저렇게 돈 손실이 발생하셨을까? 상황을 쭉 같이 봤더니 신용융자로 위험한 투자를 하셨던 것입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시장에서 생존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생존하시길 당부드리겠고, 특히나 지금 들어오는 개인 투자자 자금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시장에 있다가 주식시장으로 들어온 경우가 지금 매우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자금의 성격은 레버리지 투자를 너무 당연시하는 그러한 경향이 있습니다.
자, 주식시장은 레버리지를 쓰지 말아야 됩니다. 생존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어요. 자, 그래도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있어요. 빨리 수익 내려면 신용융자 뭐 아니면 주식 관련 대출 땡겨가지고 한 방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이야기하실 분도 계실 텐데, 지금 저희 중년 세대, 분들의 아버지, 부모님 세대가 1990년에 엄청난 상처를 입은 사건이 있습니다. 자, 1990년 10월 10일에 깡통계좌 일제정리 사태. 지금 이제 연세가 아주 많으신 어르신 중에서도 정말 연세가 많으신 노인이 되셨겠지만, 그분들이 30년 전에 주식 투자할 때는 신용융자를 당연하게 썼습니다. 신용융자 안 쓰면 무슨 겁쟁이, 뭐 쫄보, 뭐 이런 식으로 취급당했었어요. 그런데 요때 깡통계좌가 일제정리 사태가 벌어지면서 서울에서는 한 집 걸로 한 집씩 주식 투자하다가 패가망신한 집이 생겼습니다. 지금 저의 영상을 매일같이 보시는 분들이시라면 레버리지 투자, 신용융자 절대 쓰지 않으시리라 믿습니다. 자, 그리고 한 종목에 몰빵 투자하지 마십시오. 이 이야기를 왜 강조드리느냐. 최근에 보게 되면은 개인 투자자들이 한 종목에 집중 투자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게 이제 우량한 삼성전자이긴 합니다만, 좀 분산 투자를 하는 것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면, 자, 최근에 넘어오는 주식 투자 자금은 부동산 투자하다가 넘어온 자금들이 대부분이다 보니 이게 레버리지하고 한 종목, 한 개 자산에만 몰빵되어 있는 그런 투자 경험이 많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분산 투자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아요. 자, 주식 투자는 레버리지 투자도 피해야 되지만 집중 투자, 몰빵 투자 또한 우리가 피해야 될 그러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이죠. 자, 그 궁극적인 이유는 생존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리고 자산배분 전략 제발 지켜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자, 자산배분 전략은 뭐 단순하게 비율 전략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 이제 동적 자산배분 또는 뭐 모멘텀을 활용한 자산배분 전략 또는 뭐 경제지표를 활용한 자산배분 전략 등등등 해가지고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뭐 그 중에 이제 저는 증시 토크를 통해서 50대 50이라는 간단한 전략을 자주 언급드렸습니다만, 공격적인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동적 자산 배분 전략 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시장 valuation을 측정해가지고 안전자산, 주식자산을 자산 배분하는 그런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산 배분 전략을 취하지 않고 투자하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자산 배분 전략을 취하면 시장이 또는 본인의 주식 포트폴리오가 뭐 예를 들어서 20 하락했다 그러면 안전자산 비중만큼 하락 충격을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현실에서 보게 되면은 이런 경우를 접하게 됐어요. 제 지인 중에 한 명이 자산 배분 전략 해봐라 하고 제가 권해가지고 자산 배분 전략을 취했어요. 자산 배분 전략을 취했는데 이게 안전자산이 일정 부분 들어가 있으니까 어떤 생각을 했느냐? 이 친구입니다. 예. 나는 기본적으로 자산 배분 전략을 취하고 있는 셈이야. 부동산도 있고 예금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 들어갔는데 여기서 또 자산 배분 전략하는 건 의미가 없다 하면서 안전자산을 빼버렸어요. 그러면 이 주식 계좌에 뭐만 남습니까? 예, 주식만 남게 되죠. 그리고는 주식 계좌 봤더니 이게 이번 하락장이 너무 충격이 큰 거예요. 자, 이게 자산 배분 전략을 취하실 때는 되도록이면 한 증권 계좌에서 빼지 말고 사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안전자산 나는 다른 데 안전한 데서 관리하겠어요 라고 생각하시고 빼놓으면 이게 사람 눈에 보이는 건 증권 계좌의 지금 현재 상태밖에 안 보입니다. 다른 데서 빼놨던 돈을 rebalancing 할 때 끌어오지를 못합니다. 이게 현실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자, 어쨌거나 제가 뭐 실제 현실 상황도 이야기 드렸는데 자산 배분 전략 꼭 사용하시기를 부탁당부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야지만 시장에서 생존하고 그것을 기회로 만들면서 본인의 기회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기회의 신, 지금 제 머리 위에 그림이 하나 있죠? 기회의 신 카이로스입니다. 카이로스. 카이로스. 자, 기회의 신 카이로스는 앞에는 머리가 있는데 뒤에는 머리가 없고 발에는 날개가 달렸다고 해요. 다리에는 날개가 달려가지고 정말 잽싸게 날아다닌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생각할 때는, 제 생각입니다. 이 기회의 신의 성격은 정말 포악해가지고 내 주변에 있을 때는 막 가슴을 허비 파요. 막 괴롭게 힘들게 합니다. 그리고 제 자신을 끊임없이 시험하고 힘들게 만듭니다. 그러면서 앞에서 이렇게 나 잡아봐라 하는 식으로 약 올립니다. 앞에 머리가 있기 때문에 딱 잡으면 그 자리에서 잡으면 잡혀요. 그런데 어느 순간 이 기회의 신이 떠나기 시작하면 발에 날개가 달렸기 때문에 순식간에 도망갑니다. 잡아가려고 해서 잡을 듯 잡을 듯 해서 뒷머리를 잡으면 뒤에 머리가 없기 때문에 미끈하면서 놓치고 말죠. 자, 그러다 보니 이 기회라는 것은 태어났다 하더라도 잡을 수 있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현재 우리 전 세계적으로 증시 부양책뿐만 아니고 경제 부양책 등등 해가지고 정말 과잉스러운 넘쳐나는 부양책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연준의 7천억 달러 규모의 양적 완화뿐만 아니고 추후에는 아마 저희 미국의 의회에서 승인이 있어야 되지만 회사채 매입 관련한 이야기도 분명 등장할 것입니다. 자, 그 외에 어떻습니까? 우리나라도 추경이 통과됐죠? 그리고 주요 국가들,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주요 국가들이 긴급 재정을 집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주요 국가들의 중앙은행들은 초저금리에 있습니다. 자, 과잉부양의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자, 그래서 위기가 어느 정도 가시게 되면 순식간에 저 기회의 신은 에너지를 달고 도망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최근에 또 보게 되면 미국 상원 같은 경우에는 경기부양책이 하원에서 통과된 게 한국 돈으로 수십조 원에 불과하니까 이거 가지고 뭐 할 거니 하면서 923조 원으로 대폭 늘릴 것을 요청을 했습니다. 지금 전 세계가 이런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과잉부양이 있은 직후 시장이 조금이라도 안정되면 어떤 증시 반응이 나오는지 우리 앞에서 언급드린 2011년 8월, 2008년 금융위기, 2000년 IT버블 그때 똑같이 나타났습니다. 그 과정에서 기회의 신은 우리의 마음을 벅벅 후벼 파면서 정말 힘들게 할 겁니다. 저는 그 기회의 신을 움켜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발악을 하면서 저를 막 후비 파요. 힘들어요. 막 어떤 때는 막 가슴이 막 울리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힘드실 수 있지만 앞서 언급드렸던 레버리지 투자, 빚내서 투자하지 마시고 자산배분전략 꼭 취하시고 그리고 포트폴리오 분산투자 꼭 병행하시면서 생존하신다면 이 어려운 기회에 어려운 시기 현명하게 기회의 신을 내 것으로 잡아서 길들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어려운 시기입니다. 자, 항상 우리 애청자님의 구독, 좋아요 공유하시는 그 마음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요. 어려운 시기 다시 한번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참 기회의 신이 태어난 이후에 제가 일단 머리를 잡고는 있지만 매일같이 힘들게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애청자님들도 힘든 시기실 텐데 다시 한번 힘내시면서 자신의 투자 원칙, 뭐 애청자님들마다 투자 전략은 다 틀리실 테니까요. 그 투자 전략, 투자 원칙 다시 한번 체크하시면서 강하게 이 기회의 신이 주변에 얼렁얼렁 거리는 게 보이신다면은 잡을 수 있는 준비를 하시고, 잡고 계신 분은 그 기회의 신을 꽉 잡아서 본인의 그 통제하에 둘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우리 같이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증시토크와 함께 내일도 힘내서 힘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힘드네요. 말 영상 끝내기도. 자, 감사합니다.